함수의 연속은 어떤 구간에서의 연속으로 말할 수 있다고 했는데 이렇게 꺾은 괄호로 나타낼 때 어, 이런 구간의 이름을 우리가 닫힌 구간이라고 하고요. 이렇게 둥근 괄호로 나타낼 때는 열린 구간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한쪽만 닫히고 한쪽만 열렸을 때는 뭐 반 닫힌 구간, 반 열린 구간 이런 식으로 말하기도 하고요. 어쨌든 근데 이 닫힌 구간에서의 연속인 함수에 대해서 성립하는 두 가지 어, 정리가 있어요. 정리라는 거는 뭐 참인 명제를 말하는 거고요. 하나는 최대 최소의 정리라는 게 있고요. 최대 최소의 정리. 하나는 중간값의 정리라는 게 있어요. 어, 지금은 최대 최소의 정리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게요. 최대 최소의 정리는 일단 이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인 함수에 대해서 성립을 하는 거고요. 만약에 이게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이라면 이 구간에서 여기서 연속이라면 여기에서 반드시 최대값과 최소값을 가진다 라는 말이에요. 이게 되게 간단해 보이고 당연해 보일 수 있지만 어, 이걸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요. 여기서 중요한 점은 여기가 닫힌 구간이어야만 한다는 점. 만약에 이게 닫히지 않았다면, 열려 있다면 어, 이게 꼭 최대값과 최소값을 가지지 않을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정, 성립이 안 하는 거죠. 그래서 반드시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어야 되고요. 이것에 대한 증명은 교과서에선 따로 하지 않고 있어요. 그래서 그냥 예를 통해서 한번 생각만 해볼게요. 어떤 함수가 있을 때 함수가 A 이렇게 있을 때 여기가 A고 B일 때 이건 함수 에프엑스죠. 그럴 때 어, 여기서 닫힌 구간 A, B에서 연속이죠. 지금 연속인 게 보이죠? 그러면 이 구간에서 반드시 최대값과 최소값을 가진다 그랬어요. 여기서 최대값은 어, 이 값인 것 같죠? 이게 최대값이고 이 값에서 최소값이 나오겠네요. 그래서 우리가 최대 최소라는 거는 x값의 최대 최소, 그러니까 함수값의 최대 최소를 말한다는 거는 꼭 알고 계셔야 되겠죠. 어, 네, 이게 최대 최소의 정리였어요. 이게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뒤에 가서 평균값의 정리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롤의 정리를 증명을 하는데 그때도 사용되니까 이걸 꼭 알아두셔야 되겠어요.